제가 지난 시간에 JBL 팔이오 더블유와 구이오를 소개해드렸고 많은 분들께서 구매해 주셨는데요. 그리고 오늘은 스피치용으로 최적화된 JBL PRX 팔삼오 더블유와 구삼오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제품은 교회나 강의실 등에 워낙 많이 보급되어 한 번쯤 소리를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난번 영상의 스피커는 디제이, 댄스홀, 클럽같이 주로 음악이 메인인 곳에 적합하고 지금 이 제품은 스피치용에 최적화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오 모델이나 삼오 모델 모두 음악이나 스피치용으로 써도 무관하긴 하지만 그래도 분명 차이가 있긴 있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두 제품의 특징이라면 소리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음질이 선명하고 전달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교회나 강의, 연설, 설명회 등에 쓰면 그야말로 감동의 물결이 파도친다는 전설이. JBL 스피커 모델명의 첫 번째 숫자 팔과 구의 차이는 세대를 뜻하는 것으로 팔은 이 앞전 모델, 구는 최신 모델 되겠습니다. 팔삼오, 구삼오의 가운데 숫자 삼은 십오 인치 우퍼와 미들레인지, 고음 트위터가 각각 하나씩 장착된 구조인데요. 그래서 우퍼가 하나 빠진 자리에 미들웨이 중음역대의 드라이브가 장착되며 전 영역대의 주파수를 고루 갖춘 균형 좋은 소리가 나는 거죠. 먼저 이 제품의 인터넷 금액을 말씀드리자면 팔삼오는 삼백만 원, 구삼오는 삼백삼십으로 구삼오가 삼십만 원 더 비싼데요. 위에 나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소비자가에서 많이 할인된 금액으로 제공해 드릴 수 있으니 문자나 전화 부탁드릴게요. 팔삼오와 구삼오를 비교하기 위해 표를 보며 설명드리자면 최대 음압 모두 백삼십팔 데시벨에 팔삼오 더블유는 천오백 와트, 구삼오는 이천 와트 출력이고요. 엘시디 패널은 팔삼오 더블유 없고 구삼오는 있고, 무게는 팔삼오가 삼십이 점 사 킬로그램, 구삼오는 삼십육 점 육 킬로그램로 차이가 좀 납니다. 제어 방식은 팔삼오 더블유는 와이파이, 구삼오는 블루투스이고, 냉각 방식은 팔삼오 더블유는 쿨링 팬, 구삼오는 자연 냉각 방식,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두 제품의 입력 단자를 살펴보면 기본으로 엑스엘알 입력 단자 두 개와 옥스 입력 단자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옥스 입력의 경우 팔삼오 모델에는 투 알씨에이로, 구삼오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스테레오 입력 단자로 되어 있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캐논 순놈 출력 단자를 통해 외부 액티브 스피커와 연결하면 투 채널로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두 모델 모두 별도의 믹서기에 꼽아서 출력하는 방식으로 디에스피나 엘시디 패널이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이걸 믹서기 없이 단독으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거라면 구삼오가 더 적합하긴 합니다.
이번엔 한 가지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구삼오 모델의 경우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려면 제이비엘 프로 커넥터라는 앱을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이걸 다운받은 후에 별도로 삼십 분 정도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줘야 합니다. 이때 급한 일이 생겼다고 업데이트 도중 스마트폰을 갖고 장소를 이탈해버리면 스피커에 오류가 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금액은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둘 다 삼백만 원이 넘어서 개인이 사기에는 많이 부담스러운 건 사실인데요. 그래도 이런 명품 스피커는 한번 장만해두면 대체적으로 후회할 일 없이 오래오래 잘 쓸 수 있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은 모두 제이비엘 정품 확실하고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인터넷 금액보다 정말 많이 저렴하게 드릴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